네, 지금 추가 할인이 결정되어서 아주 가성비 좋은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용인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총 5세대로 조성되어 있고요. 3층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건축했는데요. 지하에는 대형 사이즈의 벙커 주차장도 갖추고 있고요. 벌크 LPG 상수도 그리고 오수 직관에 비교적 쾌적한 기반 요건까지 나와 있습니다. 평지에 동향과 남향으로 각각 거실창이 나와 있고요. 주변은 전부 전원주택 단지들이 조성되어 있어서 아늑하고 조용한 단독형 생활 가능하시겠습니다. 대지면적 112평, 연면적 크기는 벙커 주차장 10평을 포함했을 때 총 63평을 사용하시겠고요. 대지 전용 면적으로 100평이 넘는 적당히 활용하기 좋은 사이즈의 네모 반듯한 잔디 마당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기본 조경수라든지 외부 수도 그리고 텃밭 등을 가꿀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실내 구조는 방 3개와 욕실 3개, 그리고 거실 2개, 각 층마다 테라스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는데요. 현재 할인된 분양가 8억부터 만날 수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주택 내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5대, 그리고 냉장고와 인덕션, 식기세척기나 광파오븐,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 등의 주방 가전 전부 풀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은 넓은 전창이 이면으로 나와 있어서 채광이나 개방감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그리고 벽면은 도장 시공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연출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적당히 활용하기 좋을 정도의 사이즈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다만 오늘 주택은 침실이 2층부터 나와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는데요. 메인 침실과 추가 거실 하나가 2층에 나와 있고요. 3층에 방 2개와 공용 욕실, 그리고 루프탑 형태의 옥상 테라스 공간 구분되어 있는데요. 2층의 메인 침실은 사이즈 좋은 편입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쾌적하고 안쪽에 욕실을 갖춘 메인 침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조적 욕조까지 매립이 잘 되어 있는 욕실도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각 침실이나 거실 공간마다 넓은 전창을 아낌없이 시공했기 때문에 채광이나 개방감이 특히 좋은 편이고요. 실내 인테리어도 상당히 심플하면서 모던한 느낌으로 연출 잘 되었습니다. 원하시는 형태로 입주해서 인테리어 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인근 가장 가까운 상권은 자차 7분 정도 거리, 그리고 자차 15분 정도 거리는 분당이나 죽전 쪽으로 바로 진출입할 수 있겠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낮은 가격에 만나볼 수 있도록 할인 분양 시작했습니다.